자, 반갑습니다. 현재 잔나비가 학교폭력 논란으로 현재 화제인데 나혼자산다 방송 직후에 달린 댓글 하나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그거 한번 읽어볼게요. 다른 멤버는 모르겠고 서현중 야다, 야탑고 나온 보컬 최정우는 초등학생 시절부터 약한 아이들 괴롭히고 때리고 왕따 주도하던 학생이었습니다. 분당권 내에 피해자들은 잔나비 노래는커녕 나 혼자 산다도 도저히 못 보는 그런 실태고요. 학생회장 출신의 정격군, 공부 못했고요. 부모님과 학교장 빅배 타고 리더십 전형으로 대학도 쉽게 가던 친구였고, 어, 소위 말하는 금수저급인데 나 혼자 산다에 나와서 반지하 사는 척하며 이미지에 메이킹하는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나, 지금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나 혼자 산다도 같이 욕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뭐 지금 사람들 가지고 뭐 지금 장난 아니야, 왜 속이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게 지금 계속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 반응을 한번 살펴볼게요. 나혼자산다 피디가 문제인가? 이 정도면 연예계를 정화하고자 문제 있는 이들만 골라 솎아내는 능력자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 댓글로 남겨주세요.